자, 11번. 이 직선이 1, 4분면과 2, 4분면을 모두 지나게 해달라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 그지? 자, K, K 플러스 2, K. 그러니까 기울기도 Y절편도 아무것도 결정되지 않은 이 상황에서 이 직선은 아무렇게도 생겨도 되니까 선생님 이렇게도 생길 수 있고 저렇게도 생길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라고 했다. 그지? 쌤이 뭐라 했어? 아무리 K가 결정되지 않았더라도 K의 값에 관계없이 꼭 지나는 점은 존재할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했어. 그러면 K의 값에 관계없이 라고 얘기했으니까 이거는 K에 대한 항등식이다. 그지? 자, 그럼 K에 대한 항등식이니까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하자. 그럼 KX, KY, 마이너스 K, 나머지는 2y 더하기 2. 그럼 이것도 0이고 얘도 0이니까 y는 마이너스 1이 될 거고 x는 2가 되겠다. 그지? 그러니까 얘네들은 k가 아무리 결정나지 않았더라도 2, 마이너스 1을 반드시 지나는 직선이란 얘기야. 자, 그럼 2, 마이너스 1 대충 여기에 어딘가에 있다라고 치자. 그러면 이 점을 반드시 지나야 되는 어떤 직선이 이런 식으로 생겨야만 1, 2, 4분면을 다 지날 수 있는 거지. 근데 딱 언제? 이 원점을 기점으로 1, 4분면은 안 지나기 시작해. 맞지? 2, 4분면만 지난다거나, 자, 또는 1, 4분면만 지나기도 진짜 상당히 힘들거든? 그렇잖아. 그지? 결국에는 요 경계만 조심을 하면 된다는 뜻이거든. 그치? 그럼 이 경계를 기준으로 위에는 1, 4분면, 2, 4분면을 반드시 지나고 있고 이 경계를 밑으로 지나가면 2, 4분면밖에 안 지나는 상황이 생긴다. 그지? 그러면 이 직선과 이 직선과 이 직선의 차이점을 잘 살펴본다면 y절편이 0이면 딱 2, 4분면만 지나고 y절편이 양수면 1, 2, 4분면을 지나고 y절편이 음수면은 2, 4분면만 지난다는 걸 알 수 있어. 결국 우리가 구해야 될 거는 뭐다? Y절편을 반드시 구해줘야 된다 이 말이야. Y절편을 구하려면 어디에다 뭐 대입을 하면 되지? X에다가 0 대입하면 되겠네. 그럼 x에다가 0을 한번 대입을 해봅시다. X에 0 대입하면 k 더하기 2y는 넘겨서 k-2. 그럼 y는 k 플러스 2분의 k-2가 y절편이 될 거고 이 녀석이 0보다 큰 곳에 있어야만 1, 2, 4분면을 다 지날 수 있는 거야. 그러면 k가 자연수라 했기 때문에 k 플러스 2는 양수가 되겠다. 그지? 양변에 양수를 곱하는 거는 전혀 상관이 없어서 이렇게 될 거고 따라서 k가 2보다 큰 자연수 k의 최소값은 3이 되겠다. 그지?
자, 12번. 이렇게 되어 있을 때 bxcya라고 하는 직선이 지나지 않는 사분면을 구하세요 라고 얘기했다. 그지? 자, 그럼 여기서 찾아볼게. x절편, y절편 좀 찾아볼 수 있어. x절편 구하려면 여기다 0 대입. 그럼 마이너스 a분의 c. 그 다음에 x에다가 0을 대입을 시키면 마이너스 b분의 c가 y절편. 자, 그러면 마이너스 a분의 c라고 하는 x절편은 양수고 마이너스 b분의 c라고 하는 y절편도 지금 양수다. 그지? 그럼 a분의 c는 음수고 b분의 c도 음수야. 그러니까 a랑 c의 부호가 뭔지는 몰라도 서로 부호가 다르다는 뜻이고 b랑 c의 부호도 서로 다르다는 뜻이다. 그치? 자, 그럼 이 직선이 지나는 사분면을 구하기 위해서 얘도 x절편과 y절편을 구해보자. x에 0 대입하면 y는 마이너스 c분의 a. 이번에는 y에다 0을 대입을 시켜보면 x는 마이너스 b분의 a가 된다. 맞지? 자, 그럼 여기서 다시 한 번만 더. A랑 C의 부호는 다르고 B랑 C의 부호는 달라야 돼. 예를 들어서 얘가 양수면 얘는 음수, 얘가 양수면 얘는 음수란 뜻이야. 그럼 어때? A랑 C의 부호는 어떤 거야? 무조건 같을 수밖에 없는 거지. 자, 그러면 A와 C의 부호는 다르고 A와 B의 부호는 같아야 돼. 자, 얘는 아까 전에 본 것처럼 A랑 C의 부호는 달라야 되기 때문에 이 녀석은 음수가 될 거고 최종적으로는 양수가 되겠다. 맞지? A랑 B의 부호는 어때? 같지? 그럼 여기까지 양수고 마이너스 달려있으니까 최종적으로 음수일 거야. 그럼 봐. X절편은 음수고 Y절편은 양수여야 되니까 이 직선이 지나지 않는 사분면은 제4 사분면이 되겠다. 그지? 13번. 이 원 위에 2, 마이너스 2라고 하는 점에서의 접선을 딱 그었을 때 이 직선의 x절편과 y절편의 곱을 물어보고 있는 상황이야. 그러면 그래프 위의 점이라서 원방 위의 점이라서 우리가 제일 먼저 접근하고 싶은 게 x-1의 제곱 더하기 y 더하기 4의 제곱은 5에서 x-1, x-1, y 더하기 4, y 더하기 4는 5라고 해놓고 한 번씩 대입을 시켜주는 거야. 2 한 번, 마이너스 2 한 번. 2 대입시켜주면 1이니까 x-1, 마이너스 2 대입시키면 2에 y 더하기 4는 5, x 플러스 2y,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1, 8, 7 맞지? 5 넘어오면 더하기 2는 0. 얘가 접선의 방정식이 되는 거거든.
됐나요? 자, 그러면 이 녀석의 x절편을 구하려면 y에다 0 넣으면 되니까 x절편은 마이너스 2. X에다 0 넣으면 y절편 나오니까 y는 마이너스 1. 따라서 x절편과 y절편의 곱은 2. 맞지? <clears throat> 자, 이게 예전 책에는 전부 다 그 원 위에 한 점에서 접선의 방정식 구하는 게 지금까지 문제들은 다 그 원의 중심이 원점이어가지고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r제곱 해가지고 얘를 x 곱하기 x, y 곱하기 y로 보고 한 번 대입, 한 번 대입을 해서 2x 마이너스 2y는 r제곱 요렇게 하는 게 접선의 방정식 구하는 방법이었단 말이야. 그지? 이게 원점을 원의 중심으로 하는 원이 아니더라도 똑같이 두 번 곱하고 두 번 곱하는 거에서 한 번 한 번 대입을 해서 만드는 것도 공식이 있어. 근데 우리가 지금까지 문제에서 한 번도 다루지 않았을 뿐이었던 거야. 됐나? 근데 만약에 학교에서 알려주지 않았다라면 좀 다른 방법을 또 선택을 해야 되겠지. 그래서 다른 방법으로도 한번 풀어보려고. 자, 다른 방법으로는 어떤 방법을 한번 풀어보려고 하냐면, 근데 이거 학교에서 안 알려줘도 쓸 수는 있긴 해. 알겠지? 자, 다른 방법도 한번 해보긴 하자. 봐봐요. 원이 있고 이 원 위에 어떤 점에서의 접선을 긋고 싶은 거잖아. 그지? 그러면 이 접선의 기울기를 쌤이 모르니까 m이라고 잡아볼게. 아, a라고 잡아도 상관없고 자기들 마음대로. 근데 어쨌든 간에 이 접점이 2, 마이너스 2니까 쟤는 2, 마이너스 2를 지나는 이런 직선을 가질 거란 말이야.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지? 우리 쓸 수 있는 거 딱 하나 있잖아. 접한다 했으니까 원의 중심 1, 마이너스 4와 그지? 이 접선까지의 거리가 반지름이랑 같다라는 걸 하나 쓸 수 있다. 그치? 자, 그러면은 세어볼까요? 이 녀석 ax, 요 녀석은 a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2는 0이니까 루트 a제곱 더하기 1분의 절대값 1이랑 마이너스 4 넣으면 얘가 반지름인 루트 5가 돼야 된다. 그지? 자, 그러면 정리시키면 루트 a제곱 더하기 1분의 절대값 2 마이너스 a는 루트 5네. 절대값 2 마이너스 a는 결국 루트 5 a제곱 더하기 1 이렇게 되는 거니까 절대값과 루트를 한 번에 없앨 수 있는 제곱을 해주자. A제곱 마이너스 4a 더하기 4는 5 a제곱 더하기 5.
그럼 넘겨주면 4a 제곱 더하기 4a 더하기 1은 0. 완전 제곱식이네. 2a 더하기 1의 제곱은 0. A는 마이너스 2분의 1. 결국에는 이 기울기가 마이너스 2분의 1이란 뜻이다. 그지? 그럼 저 접선의 방정식은 이랬다는 뜻이야. 자, 같은 방법으로 x에다 0 대입하면 얘가 이제 플러스 1 마이너스 2가 될 테니까 y절편은 마이너스 1. Y에다 0 집어넣으면 2는 마이너스 2분의 1에 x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 4는 x 마이너스 2, x는 마이너스 2. 이렇게 구할 수도 있겠지. 분명히 더 쉬운 거, 쉽고 간단한 거는 앞에 게 훨씬 간단해 보여. 앞에 거 다시 한번 정리해 보면은 이 녀석 원점을 원의 중심으로 할 때랑 똑같이 이렇게 곱하기로 나타내고 한 번, 한 번만 딱 대입을 해주는 거야. 2 대입, 그럼 요거 1 되니까 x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대입하면 이거 2 되니까 2에 y 더하기 4는 5. 이렇게 하면 접선의 방정식 끝. 됐죠? 얘가 훨씬 더 편해. 자, 14번. 중심이 a, b고 반지름이 루트 13인 원이 x축과 만나는 점이 마이너스 1,0, 3,0이야. 그러니까 이런 상황인 거야. 중심은 a, b인데 얘를 뚫고 지나가게 x축이 있다는 뜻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1,0, 그 다음에 여기가 3,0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루트 13이란 얘기지. 그럼 할 수 있는 거 요런 거 할 수 있겠네. 여기 루트 13, 그 다음에 요런 거 맞지? 여기 길이가 총 4니까 여기가 2가 될 거고, 그죠? 그럼 여기가 2가 된다는 뜻은 여기가 1,0이란 뜻일 거고, 그치? 그럼 여기는 뭐야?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루트 13 빼기 4, 아니, 13 빼기 4에다가 루트 씌워서 얘는 루트 9니까 요 길이는 3. 그럼 결국 a, b라고 하는 게 뭐가 되는 거야? 1,3이 될 수밖에 없는 거지. 따라서 a, b는 1,3이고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10이 되겠죠.